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시장에서 가장 강한 종목 포스코퓨처엠 분석 영상입니다. 오늘도 중요한 내용들, 돈 되는 정보 많이 가져왔습니다. 끝까지 집중하시면서 다 가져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의 궁금증들 해결할 내용들, 여러분들의 소중한 돈을 지킬 수 있는 내용들 가지고 왔습니다. 진심으로 도움되셨으면 좋겠고요. 객관적이고 냉철한 눈으로 투자하실 수 있게 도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요, 현재 가장 핵심적인 사안 세 가지 먼저 말씀드리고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공매도 관련 이슈를 말씀드릴 거고요. 자, 두 번째는 리튬 가격, 그리고 세 번째는 차트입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 사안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공매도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공매도 주축은요, 자, 모건 스탠리와 제이피 모건으로 알려져 있고요. 지난해만 하더라도 이 공매도 물량이 누적으로 삼백이십만 주가 넘었었는데요. 작년 십이월 기준으로요. 자, 조금 아쉬운 것은 이 공매도 세력이 이겼다고 판단하기까지는 좀 어려운 상황이지만 작년에 칠월 이십육일에 공포 투매를 일으켰던 것이 이후에 이 공매도 세력들이 수익 보는데 상당한 영향력이 있었다라고 판단이 되고요. 지금은 공매도 물량이요, 대략 이백구십만 주 정도로 공매도 세력들이 그다지 청산하지 않고 그대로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도 공매도 물량의 평단가는 생각보다는 낮습니다. 대략적으로 삼십육만 원. 자, 이 정도가 될 것으로 보이고 있고, 주가가 내려가면 내려갈수록 수익을 보는 구조이기 때문에 그렇게 지금 수익률이 높다고 볼 수는 없는 부분이죠. 그래서 다시 한번 작년 같은 강력한 상승 파동이 나와주게 되면 생각보다는 빠르게 청산 물량이 나와줄 수 있는 상황으로 보고 있습니다. 자, 이 공매도가 하락하는 주식 같은 경우는 낙폭을 더 키우는 그런 결과를 만들어내지만 이 상승 탄력을 받은 종목 같은 경우 공매도 청산 물량이 더 큰 상승을 만들어내죠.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공매도 물량이 많다는 것은 장점이 될 수 있으니까요. 실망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사안, 리튬 가격과 관련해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이 차트는요, 리튬 가격 선물 차트이고요. 아무래도 이 리튬 가격과 주가 관계가 굉장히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어서 중요합니다. 이 리튬 같은 경우는요, 작년에 반등을 했지만 작년 중반 이후부터는 다시 하락폭을 키우면서 결국에는 거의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는 상황입니다. 자, 이 리튬 가격이 하락한 원인은 현재 중국의 리튬 수출이 크게 늘었기 때문인 것으로 파악이 되고 있고요. 자, 아시다시피 현재 전기차 시장 자체는 그렇게 크게 성장하지 않은 초기 단계이기 때문에 이 공급 면에서는 부족한 상황이 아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자, 그래서 최근 기사 내용 보시게 되면 리튬 공급이 과잉되었다, 이런 소식들도 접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해외 소식들을 보게 되면 리튬 하락 전망보다 공급 부족 사태를 경고하는 그런 기사나 발표들이 많았습니다. 자, 그래서 어떤 기관의 리서치에 따르면 이천이십오 년 말까지 사에서 육만 톤, 이천삼십 년 말까지 칠십육만 톤에 달하는 탄산 리튬이 부족할 수 있다라고 보고 있는 상황이고요. 자, 어쨌든 지금 리튬 선물 차트를 다시 보시면 지금 리튬 가격이 결국에는 바닥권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자, 이제는 하방 안정화된 상황이고 더 이상 리튬 가격이 떨어지기 어려운 그런 가격까지 내려왔습니다. 계속해서 횡보를 하다가 살짝 들어 올리고 있는 상황이죠. 자, 일반적으로 이렇게 크게 떨어진 상황에서는 다시 한번 큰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그런 일반적으로 기술적 반등이라고 하죠. 자, 그런 반등을 기대할 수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자, 앞으로의 가격은 굉장히 긍정적으로 볼 수가 있겠고요. 자, 이제 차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현재 위치에 대한 파악이 중요하죠. 이 엘리어트 파동을 통해서 현재 위치를 파악할 수가 있고요. 간단하게만 설명드리자면 엘리어트 파동상 상승 파동은 상승 오 파로 구성이 되고요. 상승 파동 후에는 하락 삼 파가 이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 퓨처엠에 적용을 해보면 작년 칠월까지 상승 일, 이, 삼, 사, 오 파가 완료가 되었고요. 그리고 하락 파동으로 이어졌는데 하락 파동은 하락 삼 파라고 말씀드렸죠. 자, 일, 이, 삼 파까지 완료가 됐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방향을 결정할 수 있는 위치에서 계속해서 이 저점을 높여가고 있고요. 자, 그래서 상당히 긍정적인 상황으로 전개가 되고 있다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항상 제가 강조드리고 있는 이 유리한 가격 구간이지. 자, 이와 관련해서 말씀드리면 현재 가격 구간은 이제 거의 유리한 가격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다른 영상들에서도 강조를 드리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요. 이 고점 대비해서 오십 퍼센트 하락한 시점, 자, 그리고 육십육 퍼센트 하락한 시점과 칠십오 퍼센트 하락한 시점부터는 반등이 나와줄 수가 있다. 특히 육십육 퍼센트, 칠십오 퍼센트 하락한 시점부터는 상승 추세로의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이 최고점에서 육십육 퍼센트 하락한 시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바로 저점이죠. 자, 그리고 이 저점에서 바닥이 계속해서 잡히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크게 보면은 W자 쌍바닥을 그려준 상황이고요. 자, 그리고 여기 아래 보이는 알에스아이 지표를 통해서 해당 종목의 저점, 고점을 파악할 때 활용하실 수가 있는데요. 지금 알에스아이 수치가 많이 떨어져서 사십이가 나오고 있죠. 일반적으로 포스코 퓨처엠은 삼십칠 정도에서 바닥이 형성되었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살짝 이탈하긴 했지만 이때도 거의 삼십칠 근처였었고 이천이십삼 년도, 이천이십사 년도 삼십칠 이하로 떨어진 시점이 거의 없었습니다. 자, 이때 한 번, 딱 한 번이요. 이때 제외하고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정말 매수를 생각해볼 시점이 거의 다 와간다. 매수 맥점의 근처에 다 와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현재는 이차전 섹터가 계속해서 좋은 상황이 아니었습니다. 자, 그 이유는 에이아이, 반도체에 대한 시장의 관심이 뜨거웠었기 때문이고요. 자, 그리고 바이오도 또한 크게 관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다소 상대적으로 이차전지 쪽이 아주 강하진 않지만 어차피 시장은 돌고 돕니다.
결국에 이차 전지로 수급이 들어올 것이고 사월과 칠월 같은 이때와 같은 상승세는 나와줄 수 있겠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지금 시점 굉장히 중요하기도 하고요. 자, 결국에는 이렇게 삼각 수렴이 진행되면서 바닥은 높여주면서 아주 강한 상승 기대해 볼 수 있겠다 봅니다. 자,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포스코 퓨처엠이 좋은 종목인 건 알겠지만 현재 주가가 너무 오른 건 아닌지, 지금 시총이 적정한 시총인지 많이 궁금해하시고 걱정하시는데요. 본격적으로 핵심적인 내용들을 다루기 이전에 적정 주가 여부부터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현 시총은 삼십사조 정도가 되고 있습니다. 동일업종 피이알 보게 되면 삼십이 배 정도가 나오고 있고 이 정도 피이알이 적정 피이알입니다. 높을수록 고평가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포스코퓨처엠 같은 경우 삼월 기준 실적으로 이백팔십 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단순하게 수치만 놓고 봤을 때는 높아 보이는데요. 자, 그런데 일반적인 종목들의 경우 삼십 조 정도 시총이 나오는 경우에 영업이익이 최소 일 조는 나와줘야 됩니다. 자, 그런데 포스코퓨처엠은 올해 예상 영업이익이 이천칠백억에서 이천구백억 정도로 되고 있기 때문에 상당히 고평가된 것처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하지만 중요한 것은 포스코퓨처엠은 성장주 중에서도 고성장주이죠. 이천이십오 년 예상 실적이 일 조 정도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현재 주가는 이 년 후 이천이십오 년과 이천이십육 년의 실적을 반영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천삼십 년 기준으로 양극재와 음극재 도합 영업이익이 오조를 넘을 것으로 예상하고 있고 목표로 잡고 있는데, 이것도 상당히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이므로 실제로는 육에서 칠조 정도, 자, 이 정도 수준으로 달성 가능하지 않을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천삼십 년 이전까지 상당히 추가 상승 여력이 있는 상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게다가 포스코홀딩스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full value chain을 구축한 것이기 때문에 자, 이것에 대한 프리미엄도 좀 받아야 되겠고요. 다만 칠 년 후의 실적까지 현 시점에 다 당겨서 반영하기에는 무리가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올해의 목표가를 너무 크게 잡는 것에는 조금 무리가 있고, 최대 삼 년, 사 년 정도의 실적을 현 주가에 반영하는 수준 정도는 괜찮다고 보고 있습니다. 핵심적으로 체크할 부분만 정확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이천삼십 년까지의 그룹과 포스코퓨처엠의 성장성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기업이 얼마나 이익을 창출할 수 있을지와 관련해서 이천삼십 년 생산 능력 목표와 목표 매출액, 영업이익을 발표했습니다. 자, 그래서 포스코는 이차전지 소재 사업에서만 육십이 조의 매출을 올리겠다고 이렇게 발표를 했었고요. 그래서 이차전지 부문 예상 영업이익은 십오 조 정도입니다. 지주사인 포스코홀딩스의 현재 영업이익 수준이 오 조임을 감안하면 영업이익 이십 조의 성장은 큰 성장이 맞기는 하지만 많은 분들의 기대만큼의 성장은 아닐 수 있습니다. 하지만 포스코홀딩스와 같은 전 세계적인 기업으로 발돋움을 하고 있는 기업 입장에서는 이 신뢰가 매우 중요한 부분이고, 자, 그렇기 때문에 실제 예상치라기보다는 최악의 상황을 가정해서 그렇게 발표했을 것이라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현재 수산화 리튬 가격은 톤당 칠천육백만 원임에도 자, 리튬 부문 매출과 영업이익 계산 시에 리튬 가격 삼천칠백만 원 수준으로 계산했습니다. 실제로는 거의 두 배의 실적까지 가능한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런데 포스코퓨처엠 입장에서는 중요한 것은 양극재와 음극재 목표 생산량과 영업이익인데요. 상당히 놀랄 만큼 크게 늘렸습니다. 자, 양극재 같은 경우는 삼십구만 톤, 음극재는 오만 톤을 늘렸고요. 그래서 양극재는 총 백만 톤, 이천삼십 년 기준 예상 매출액이 삼십육조 원이고요. 영업이익은 삼조 삼천억 원입니다. 작년에 발표한 영업이익이 일조 육천억 원임을 감안하면 두 배 이상의 영업이익이 발생하는 것이고요. 자, 음극재 같은 경우는 총 삼십칠만 톤, 매출액 오조 이천억, 그리고 예상 영업이익은 일조 사천억입니다. 이전 연도 예상치의 거의 두 배의 수준인데 단지 일 년 만에 생산성 목표가 크게 상향되었고요. 내년에는 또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기대감이 엄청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내년에도 분명히 예상보다는 성장한 목표를 발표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요. 양극재 수주만 해도 지금 백육조 이상의 수주를 확보한 상황인데다가 자, 포스코 그룹의 재정이 굉장히 넉넉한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 삼 년을 골든타임으로 보고 과감하게 오조에서 십조 정도의 투자를 진행하겠다고 밝혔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포스코홀딩스가 이천삼십 년 생산 가능한 물량이 사십이만 톤이고 리튬 물량이요. 자, 많은 부분을 포스코퓨처엠이 소화하게 되는데 다른 기업과 달리 자체 조달이 가능한 상황이기 때문에 리튬 공급 부족 사태나 리튬 가격 급등락으로 인한 피해가 거의 없습니다. 그리고 양극재는 이천이십육 년부터 양극재 공급 물량이 부족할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도 이천이십육 년에는 오만 톤, 이천이십칠 년에는 이십만 톤 정도로 공급이 부족하게 되는 상황인데, 자, 이렇게 되면은 양극재 매출과 영업이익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자, 그래서 매년 어느 정도의 매출 성장이 가능한지 말씀드리자면 매년 칠십 퍼센트의 매출 성장과 팔십 퍼센트의 영업이익 성장이 가능한 상황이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자, 이 성장률로만 봤을 때 코스모 신소재 다음 수준의 높은 성장률을 기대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미래가치 부분인데요. 현재 주식시장은 이차전지 열풍이 불고 있습니다. 자, 제가 판단하기에도 이차전지는 대한민국 미래의 주축이 될 그런 분야라고 보고 있습니다. 자, 그 이유는 두 가지 이유가 가장 크죠. 첫 번째는 전기차 자체가 가지는 장점이 있고요. 자, 두 번째는 미국의 정치적 방향성 때문입니다. 첫 번째와 관련해서 간단히 말씀드리자면 유지비 장점도 있고요. 그리고 고장 문제가 훨씬 적습니다. 네, 성능에서도 압도적인 성능을 내고 있고요. 네, 소음이라던가 진동이 훨씬 덜하기 때문에 상당히 편안합니다. 자, 그런데 이런 장점들보다 지금 현재 두 번째, 이 두 번째가 훨씬 강력합니다.
미국이 현재 정책적으로 전기차를 밀고 있죠. 환경을 내세우면서 법안을 마련하고 있지만 사실상 강제에 가깝습니다. 자, 여기 기사 내용도 보시게 되면 이천삼십이 년까지 미국에서 판매되는 신차 삼분의 일을 전기차가 차지하도록 강제하기 위함이라고 되어 있죠. 자동차 오염 규제안을 공개했다. 그래서 사실상 내연기관차들을 퇴출해버리겠다. 자, 이런 의미입니다. 여러분들께서 국내 주식하실 때도 가장 중요하게 여기셔야 하는 부분이 자, 이 바로 국가 정책 방향성입니다. 예를 들자면 문정부 때 친환경 정책과 같은 것이겠죠. 자동차 브랜드들은 미국 시장을 일 순위로 생각하기 때문에 자, 미국 정책이 곧 기업의 지침이 됩니다. 이미 미국에서 내연기관차를 배제해버리겠다는 그런 법안을 마련한 상황이기도 하고 유럽도 그러한 흐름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모든 내연기관차 브랜드들은 무조건 전기차를 만들어야 하는 상황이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미 포드라던가 여러 대기업들도 전기차에 올인하고 있다고 기사가 나오고 있고, 자, 현대도 마찬가지인 상황입니다. 그래서 추후 좀 더 지난 시점에서는 주유소가 많이 사라져서 기름 넣기도 불편한 상황이 올 수 있겠다고 전망하고 있고요. 자, 여기 표에서 보시다시피 전기차 시장은 계속 커져가게 되고요. 매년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의 급격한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게 되면 대상승하는 차트들의 특성이 있습니다. 자, 첫 번째는 매집 여부, 네, 그래서 조정 기간이 얼마나 되었는지, 그리고 세력의 규모를 판단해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차트 신호를 확인하면 되겠는데요. 예시 차트를 보시면 이엠 플러스가 있겠고요. 네, 이 차트는 이엠 플러스 월봉입니다. 매집부터 말씀드리자면 예, 긴 횡보 기간 속에서 계속해서 등락이 있었는지, 그리고 거래대금이 동반되고 있는지, 그리고 거래원도 참고하면서 네, 매집 구간을 통해서 세 번째 말씀드린 네, 세력의 자금력을 어느 정도 추정할 수 있겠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 두 번째 조정 여부에 대해서 말씀드리자면 모든 종목들은 하락과 그다음에 횡보와 그다음 상승의 삼 단계를 거치게 됩니다. 자, 이때 하락이 마감이 되었었고 여기 보이시는 횡보 기간을 일반적으로 매집 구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기간이고요. 이후에 조정이 마무리가 되면은 차트상 거래대금이 크게 동반되면서 차트상의 급등 신호와 함께 시세를 분출하게 되는데요. 노하우라서 다 말씀드리기는 어렵지만 자, 이 저점이 출발의 기준점이 됩니다. 자, 이엠 플러스도 그렇고요. 박셀바이오도 저점에서 뭔가를 찍어주는 모습이죠. 자, 여기 이 구간도 그렇고요. 그리고 이평선들이 밀집되는 모양새와 바닥 구간에서 거래량이 이렇게 늘어나는 그런 모습들, 그리고 삼각 수렴되는 그런 모습이 중요한데요. 이엠 플러스 같은 경우는 매집 기간이 이 년이나 되는 그런 종목이었기 때문에 대상승이 가능했었고요. 박셀바이오는 육 개월 정도밖에 안 되죠. 자, 이와 같은 매집주를 매일같이 발굴하고 있고요. 항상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께 제가 발굴한 종목들 전부 공유해드리고요. 목표가, 기간도, 그리고 브리핑도 드리니까요. 상단의 전화번호로 매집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좋아요 눌러주시고 시청해주시는 구독자님들 정말 감사드립니다. 제가 문자를 통해서 단기 매매 종목이나 매집주도 드리고 있는데 실력 입증을 위해서 확인 영상 보여드리고 있죠. 포스코 디엑스 사명 변경 전에 포스코 아이씨티 분석 영상을 올려드렸었는데 확인 영상 보겠습니다.
제가 매매한 시점이 이때라고 한번 밝혔었고요. 천사백 원에 네, 단기 매수했다고 밝혔었는데요. 자, 오늘은 네, 이 부분에서 추가 매수를 진행했었고요. 네, 그래서 지지난주부터 오늘까지 검증을 위해서 네, 계속 수익 내역 그리고 보유 내역 업데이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제는 이랬고요. 오늘은 여기 이렇게 됐습니다. 자, 목표가하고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설명란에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고요. 자, 단기나 매집주 필요하신 분들께서도 설명란에 연락처로 문자 일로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매매 자신이 없었다면 저렇게 영상을 올리지도 않았겠죠. 제가 폴라리스 오피스 분석 영상을 만들자마자 당혹스럽게도 이렇게 주가가 급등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추석 연휴 때 분명히 추천드렸던 그 종목이죠. 자, 종목 추천은 딱 한 개만 올렸습니다. 자, 영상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이거는 앞으로도 유효합니다. 자, 그래서 말씀드릴 매수할 만한 저평가 우량주 종목 한 개를 일단 말씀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입니다. 영상 확인은 했고요. 이렇게 언제든지 급등할 수 있고 계속해서 좋은 종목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제 전화번호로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 꼭 알아두셔야 하는 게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할지라도 세력들이 그냥 올리지는 않습니다. 흔히 말하는 개미 털기 및 하방으로 계속 흔드는 흐름, 그런 흐름들이 나올 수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들에서도 말씀드리고 있는데 어설프게 튀는 자리들을 공략했다가는 그냥 세력이 흔드는 자리에서 곧바로 마이너스 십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하락을 맞고 털려 나갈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자, 세력은 지금도 막대한 자금을 다시 한번 쏟아붓고 있고 계속해서 주가를 견인해 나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런데 호재가 정말 많다고 해서 그냥 위로 끌어올리면서 개인들을 편안하게 놔두면서 수익을 줄까요? 계속해서 위아래로 과격하게 흔들어대면서 심약한 개인 투자자들 다 털어낸다는 거고요. 개인들이 털리기 쉬운 공포의 순간에서 다시 한번 크게 끌어올린다는 것이죠. 자, 그래서 아무 때나 매수를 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좋은 매매 타이밍, 이때 매수를 해서 제가 말씀드린 목표가까지 쭉 끌고 가셔야 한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또 투자자분들께서 가장 힘들어 하시는 게 바로 이 매매 타이밍인데 왜 매매 타이밍을 어려워하시냐 하면 바로 지금 정확한 자료와 정보가 없기 때문이라는 거죠. 자, 현재 세력들은 손바꿈을 계속해서 하고 있고 앞으로도 추가적인 시세 분출은 무조건 나온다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그런데 또다시 주가를 하락시키고 흔들리는 과정 속에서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대응하셔야 하는지를 모르신다면 결국 물량을 털릴 수밖에 없다, 이 말씀을 드리고 있는 것이고요. 자, 더 좋은 가격, 완벽한 매수 타이밍, 그리고 추가 매수 타이밍, 이런 것들은 분명히 나온다는 것이겠죠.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종목 어디에서 사서 어디에 팔아야 되는지 다 나와 있는 최신 매매 자료집 정리한 것을 백 퍼센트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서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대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이 대응 자료집에는요, 현재 세력의 평단가와 이전 매집력을 바탕으로 해서 어디까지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을지에 대한 목표가 그리고 기간 전부 다 적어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기법자리 다 적어드렸습니다. 즉 이 대응자료 안에는 매수 타점 그리고 매도 타점, 상승하는 기간까지 세 박자가 모두 다 적혀 있다는 것이고요. 자, 주식을 모르셔도 괜찮고 여러분들 바쁘셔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 이겁니다. 자, 제가 이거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이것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것이죠. 대응자료 받으시는 방법 정말 단순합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여러분들 퓨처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매매 전략 자료 순차적으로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를 백날 보시더라도 목표가는 절대 안 알려줍니다. 저는 여기 안에 적어놨습니다. 그럼 말로 설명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대응 자료를 만들어서 보내고 있냐 하시는 분들이 계신데, 지금 너무나도 많은 분들이 이런 영상을 보다 보니까 우리가 가격 전략을 함부로 말씀드릴 수가 없다는 거겠죠. 지금 현재 우리 구독자님들 몇 분 계십니까? 우리끼리 공유를 해서 좀 크게 수익을 보자 이겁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왜 무료로 제공을 해드리고 있냐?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요거 한 번씩 부탁을 드린다는 거죠. 자, 지금부터 시작되었고요. 여러분들에게 기회는 다 드렸습니다. 상단의 전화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된다는 것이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받으신 대응 자료는 절대 공유를 하지 마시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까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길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도움드리는 부분 안내 드릴 텐데요. 지금 들어오시는 분들은 앞으로도 계속해서 네, 무료로 진행해 드릴 예정이고요. 제가 드릴 수 있는 도움은 매일같이 급등 혹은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네, 직장인분들이나 초보분들도 쉽게 대응할 수 있는 네, 종배나 당일 단타 종목 위주로 진행해 드리고 있고요. 지금 영상 보시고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전부 다 무료입니다. 네, 기간 한정 없이 계속해서 진행을 할 예정이고요. 자, 다만 무료로 들어오실 수 있는 기간은 한정이 되니까요. 지금 빨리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드리는 종목들은요, 계속해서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매집주부터 해서 예, 당일 급등주 및 종가 베팅 종목인데, 네, 현재 진행 중인 종목들도 있는 관계로 종목하고 다 가렸습니다. 자, 문자를 통해서 이렇게 자세하게 전달드릴 예정이고요. 최근 이슈들을 바탕으로 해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 그런 종목들을 철저하게 분석하고 차트상의 네, 급등 위치라던가 거래 대금 등을 통해서 현재 해당 종목의 주포의 규모를 좀 파악하고 그리고 크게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자, 선별해서 안내해 드리고 있고요. 자, 특히 매집주 같은 경우는 오랜 기간 기간 조정을 거친 그러한 종목들 중에서 매집까지 완료가 된 종목들을 네, 세력의 규모가 상당하며 앞으로의 상승의 이유가 확실한 그런 종목들을 중심으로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런 문자 같은 경우는 제가 지속적으로 브리핑을 해드릴 수가 없지만, 자, 이렇게 카톡방 같은 경우는 앞서 말씀드린 종목에 대한 어떤 차트 분석이라던가, 그리고 해당 종목이 어느 타이밍에서 네, 해당 종목의 어떤 재료라던가, 그리고 이슈, 그리고 이 종목들이 어느 타이밍에서 급등 가능성이 높은지 구체적으로 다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자, 게다가 투자 관점에 대해서 배우시고 싶은 그런 초보 투자자분들, 그리고 직장인분들도 알기 쉽게 공부할 수 있는 내용들 다 전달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오셔서 많은 도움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 전화번호
공일공 칠육이삼 삼일육구.
번호로 숫자 일 이렇게 문자로 보내주시면 네, 말씀드린 종목들 보내드릴 예정이고요. 자, 그리고 카톡방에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께서는 카톡이라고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카톡의 경우는요, 이렇게 장중 피드백도 제공해드리고 있고요. 자, 현재 우리나라 미래 먹거리와 관련된 그런 종목이면서 단순한 테마주가 아니라 확실히 실적이 기반된 그런 종목들을 전달해드리고 있고요. 세력도 다양한 세력들이 있는데 흔히 말하는 조막손 세력이 아닌 자, 메이저 세력으로 추정이 되는 거대한 자금력을 바탕으로 움직이는 것으로 추정되는 그런 종목들만 다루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께서 판단하셔도 납득이 가능한 그런 종목들만 매매하고 있습니다. 자, 제 영상에서 계속 보신 분들은 다 아실 텐데요. 뭐 이엠플러스라던가 그리고 박셀바이오, 카나리아바이오 등 자, 이외에도 너무나도 많은데요. 다 급등 전에 한 번씩 다뤘었던 그런 종목들이고, 네, 저희 채널에 다 증거가 있죠. 자, 그래서 자, 이 번호로 숫자 일 번 또는 카톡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제가 확인하고 여러분들께 문자 발송 또는 카톡방으로 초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더 이상 여러분들 방황하지 마시고요. 네, 좋은 장에서 소외당하지 마시고 한번 꾸준하게 수익을 보신다면 올해 이천이십삼 년도 여러분들에게 최고의 한 해가 될 수 있으실 거라고 확신하고요. 대신 제 유튜브 채널 키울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신 분들 진심으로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